기린 레벨업 하는 소리 들어야겠다. 기린 249렙인데 다 잡으면은 레벨업 할걸? 그렇지! 이거지! 아, 기린 250레벨. 네, 됐고요.
나를 통과하지 못한다면 너희는 인정받지 못해.
자, 하산합시다. 기린 만렙 찍는데 어제부터 사냥했는데 빛바랜 하얀 수염 235개.
지켜야
235개.
잘하고 있는 것이지.
고만고만한 오빠였으면
자, 현무 구매, 아니, 현무부 구매했고요. 6억 5천에. 그 다음에 결빙석 20?
해보자.
아니다, 결빙석 50인가? 사천왕, 다문천왕 제작. 서버 100호. 제작 비용 101억. 베이 20개, 결빙석 50개, 봉서 둘, 현무부 하나. 이렇게 필요하네요. 아, 봉서 2개도 필요하구나. 봉서 2개까지. 자, 베이 844만원, 10개, 12개, 15개, 15개, 20개, 20개 구매했고요.
고만고만한 오빠였으면
베이 겁나 싸다고? 야, 뭐 어딜 봐서 베이가 겁나 싸냐? 아, 결빙석은 부캐에 있어요. 근데 가격은 보고 할게요. 결빙석 최저가 50만이네요. 그러면은 5, 5, 25, 2,500만원이네. 네.
내가 있잖아.
사냥하면서 먹은 거 하얀 수염.
하하.
나를 통과하지 못한다면 너희는 인정받지
하얀 수염 239개 나왔고요. 재물에 가면 30개. 부서진 요대 34개 이렇게 나왔네요.
이제 시작이야?
1600만원, 21만원, 1억 1300만원 해서 상재 수익 1억 3천만원 나왔고요. 결빙석 50개. 자, 그러면 이제 다문천왕 만들러 갈게요.
내가 있잖아. 하하, 내가 있잖아. 좋아, 해보자고.
자, 광목천왕 지역에 앞에 얘 아니고, 아, 얘인가? 얘구나, 얘다. 사천왕 전직, 기린, 그리고 현무, 다문천왕. 자, 기린 250레벨, 현무 250레벨.
각각의 사수가 잘하고 있는 것이지.
开始聚集了。
기린은
께서 명하신 것들은
24렙부터 직접 사냥으로 키웠고요. 현무 같은 경우는 사냥하기가 싫어가지고 얘는 전부 올절경으로 먹였어요.
내가 있잖아.
자, 결빙석 50개, 봉서 2장, 범석상 베이 20개 해서 현무부가 6.5억, 하나에 6.5억, 결빙석 개당 50만원에서 2,500만원, 봉인의 서가 1.25라고 깔끔하게 정리할게. 1.25라고 그냥 얘기를 할게. 1.25에서 합이 2.5억이고 범석상 베이가 850만이니까 1.7억이네요. 10억이 좀 넘네. 한 11억 정도 되겠네. 기린이랑 현무 빼고 11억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사천왕 전직을 하면은 보텟, 보텟, 보텟. 다문 보텟.
하나를 알면
오케이! 691 풀보텟이 나왔습니다. 아, 691. 아, 해태 서버에 있던 다문천왕이 제 첫 번째 다문천왕이었는데 걔가 보텟이 얼마였더라? 620인가 한 그 정도 됐을 거야. 내가 풀보텟 받기 싫어가지고. 근데 얘는 691 다문천왕이다. 자, 특성 기술은 여전히 버그 때문에 지금 특성 기술이 안 들어와 있는 모습이고요. 그러면
하하, 내가 있잖아.
일단 국룰은 원래 여기는 기 잡는 거거든?
누가 먼저 맞을래?
여기는 기.
나 혼쭐을 내주겠어.
다음은 어딨어? 저요? 본캐 부캐 합쳐서? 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저도 8마리인 것 같은데요? 다문천왕? 아, 다문천왕이에요. 사천왕 8마리야, 저도.
차가운 얼음처럼.
원래 사천왕 원래 다 한 8마리씩 데리고 다니는 거 아닌가요?
차가운 얼음처럼.
뭐 잡으러 가볼까? 야, 다른 오랜만에 진짜 해본다. 39레벨인데 뭐 잡으러 가보지?
수미산은 평화롭습니다.
조광 이런 거 잡으러 가볼까? 화거 가라고요? 화거는 너무 좀 급 떨어지지 않나?
차가운 얼음처럼. 차가운 얼음처럼.
화구? 좀 센 거 잡으러 가자. 아, 여기 그러니까 화식기 있구나. 화식기 바로 가보자.
제가 평
아, 일단 납기 한 부대 좀 잡고 갈게요. 그 세팅 좀 하고, 부대정 세팅 좀 하고.
시시. 차가운 얼음처럼.
잡는다, 잡는다. 죽여! <laughs> 겁나 빡세네. 이게 특성이 없으니까 딜이 겁나 약하네. <laughs> 딜 만씩 들어감. 딜 귀여운 거 봐. <laughs> 다문 딜. 말렙 다문 아마 진짜 데미지 여기서 10만 나올걸요? 근데 지금 다문이 렙이 워낙 낮아가지고.
3번 2번 5번 3번 1번 2번.
<laughs> 와, 야, 여긴 좀 오반가 봐. 아! <laughs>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빤뜨러 내야겠다. 너무 세다 얘들. 다문 너무 약해요. 다문 집어넣을게요. 못 키우겠어요.
제가 평온을 지키겠습니다.
집어넣고요. 아, 기린 새로 만들어야 기린.
내가.